그래도 오늘 일찍 왔잖아? 나름. 그죠? 8시 반인 것 같나? 폰을 바꿨더니 Twitch 알람 안 와서 늦었다고요? 아유, 괜찮아요. 와줬잖아요. 귀엽네 저거. 딱 죽여주기 편하게 절로 오네요. 그럼 죽여줘야지. 반갑습니다. 오, 당신은 맨몸이시군요. 총에 한 자루도 없다니 정말 기가 막히십니다. 여기서 나가면은 살려드릴 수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해요? 예? 들어볼게요. 자, 한국인이세요? 중국인? 중국어런? 한국어런? 뭔가 초보 같으니까 여기서 나가시면은 제가 살려드릴게요. 5초 드릴게요. 여기서 나가시면은 살려드린다니까요? 어어어어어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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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Heavy machine gun.
아니, 말귀를 못 알아듣잖아. 난 살려줄라 했다잉. 저는 항상 이 배그의 아름다운 문화가 생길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그동안 콩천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이번 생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지금 이 말해서 그런가? 바로 가네? What the hell? 반갑습니다. 와! <laughs> 쟤 어딘지 모르네. <laughs> 야, 코나 진짜 두들겨 맞는다. 또 놀래키려고 또 지금 저걸로 갈아입고 온 거 봐. 내가 다 갖고 왔냐? 딴 데로 가야지. 여기 파밍 안 해. 수고 코혼. 자, 일단 호다닥 날려서 파밍 좀 합시다. 아, 뭐야. 자, 얼른 내려서 파밍합시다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뛰어내려버렸네. 아니. 아이고, 코혼님! 어디 그렇게 가세요? 예? 아니, 어디 그렇게 빨리 가시나? 예? 그 미니보트 타시고. 예? 아이고, 코혼님! 예? 약 물고 아닌 척하네, 저거. 님 누구랑 대화함? 아, 그래? 아, 형, 내가 미안해. 내가 오해했나 보다. 야, 미안하다, 야. 이거 끝나고 다시 보기 봤는데 버스탄에 코혼이면은 그냥 펍지 넘길게요. 어? 당당한데? 저 자식 왜 저러지?
어, 뭐야, 여기 털렸네? 그 집 하나에 나 있음? 아, 그래서 갈라고. 12집으로 갈까? 그래, 12집으로 가자. 여기 파멸가 없거든요, 여기. 12집으로. 누가 여기에 총 쏘는데? <laughs> 방금 물에 총알 튀겼는데? 여기에 물고기가 사진 않잖아, 그쵸? 방금 첨벙하고 뭔가가 튀어 올랐는데, 뭐지? 야, 이거 어디로 올라가냐, 잠깐만. 응, 아니야. 3000시간 중에 절벽 아래 내가 올라간 시간이 1시간도 안 돼. 뭐야, 여기 이렇게 편한 길이 있었네. 아니, 저요? 저 여기 파밍 안 할 건데요? 콘 있을 것 같아서요? 아니, 난 분명 봤어. 아까 전에 내가 익사하고 있었을 때 보트 타고 그 삐에로 얼굴 쓰고 보트 타고 다니는 일을 봤다고. 난 분명 봤어. 난 분명 봤어. 난 분명 그를 봤다고. 난 봤어. 난 분명히 봤어. 난 분명히 그를 봤어. 백날 그러고 있어라. 저 봐. 저 차 코원일 거야. 저 차도 있네. 저거 봐. 12집으로 가잖아. 저 코원이야. 이거 봐. 나한테 왔잖아. 100% 코원이야 이거. 아, 분명 있다니까요. 여러분들 진짜 있어요. 이거 봐. 지금 누가 총을 쏘잖아. 이거 봐. 분명 어딘가에 숨어있어. 분명 어딘가에서 지금 나를 음흉하게 쳐다보고 있을 거라고. 아니야 아니야. 100% 있어. 100% 있어. 100% 있어. 나 못 믿어? 여러분들 저 못 믿어요? 내가 눈깔 돌아가는 소리만 들어도, 예? 지금 저놈이 저격을 했는지 아닌지 알 수 있다고요. 채팅 치는 속도, 채팅 치는 타이밍만 봐도 저놈이 지금 저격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고요. 제가 지금 쟤한테 저격을 한두 번 당한 것 같아요? 저격을 여러분들, 예? 무려 3년, 4년 넘게 당하고 있어요 지금. 내가 모를 것 같아? 내가 모를 것 같아? 삼겹살 안 먹고 있는 거 다 알아. 삼겹살 먹은 척하면서 배가 하고 있는 거 있지. 삼겹살을 배그로 바꿔봐. 배가 하고 있는데 채팅을 어떻게 쳐나오잖아. 저건 코온이 아니에요. 이렇게 잘 쏠 리가 없거든요.
같은 말이지.
<laughs> 맛있어. 맛있어. 맛있어.
어떻게 이겼어? 어떻게 이겼어? 어떻게 이겼어? 아니 어떻게 이겼어? 어떻게 쏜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겼는지도 모르겠어. 그만 그냥 막 쐈는데. 뭐라도 될 줄 알았나 보지? <laughs> 뭐 저렇게 크락션을 세게 울리면서 가는 쟤는. 뭐하는 친구야 저건? 폭주족인데. 이제 이시짓고 해. 이제 다 알아 이제. 전 국민이 다 알아 이제는. 와 300m nice 저격이죠. 두 대. 여기 써야겠다. <laughs> 내가 뭐라 했어? 내가 얘 봤다 했지? 내가 저 머리 봤다 했지? 내가 이 머리 봤다 했지? 내가 말했어 안 했어? 이 붉은 머리 내가 봤다고 했지? 어? 기다려. 아직 안 끝났어. 내가 봤을 때 얘 맞잖아! <laughs> 맞잖아 얘! 얘 맞잖아. 내가 <laughs> 저기 지나간다고 내가 말했지? 내가 뭐라 했어 여기서? 저기 보 타고 지나가네요? 하면서 내가 얘기했지? 기다려. 약간 그 총 쏜 것도 얘일 겁니다. 이거 봐! 부스스! 내가 말했지? 총알 튀는 거 봤다고! 기다려. 하나 더 있어. 내가 봤을 때 아까 그 오토바이 스턴트 있잖아요. 그 정신 나가네. 내가 봤을 때 걔 코온이야. 그리고 걔 거기서 죽었어. 오토바이 100%야. 내가 진짜 여러분들 진짜 100%. <laughs> 이거 봐! 이거 봐! 얘잖아! <laughs> 내가 말했지? 내가 말했죠?
오토바이 얘일 거라고! 이거 봐! 여기서 죽는 것까지 완벽하네. 어? 여기서 죽는 것까지 완벽해. 저격을 얼마나 많이 당했으면 여러분들, 예? 아셨죠? 저격을 당한 스트리머의, 예? 눈치 아시겠죠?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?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
바이바이.